부산의 한 유흥주점에서 만취해 의식을 잃은 손님을 아홉 시간 동안 방치해 숨지게 한 공동업주 두 명이 구속 기소됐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팔월 삼십 대 손님이 술을 마시다 의식을 잃자 별다른 조치 없이 주점 바깥에 아홉 시간 동안 방치해 사망에 이르게 한 혐의를 받습니다. 사인은 급성 알코올 중독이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업주 A씨가 술을 못 마시겠다는 피해자를 주먹으로 때리고 억지로 입을 벌려 강제로 술을 마시게 한 정황도 확인됐다는 점입니다. 검찰 조사 결과 이들은 손님이 먹다 남은 양주를 모아 이른바 후카시 양주로 불리는 가짜 양주를 제조해 정품처럼 판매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업주들은 피해자를 밖으로 드러낸 직후 해당 룸에 곧바로 단골 손님을 받은 정황까지 확인됐습니다. 부산지검은 유흥주점 공동업주 A씨와 B씨를 유기치사 및 식품위생법 위반 혐의 등으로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